일산의 모든 음식점을 리뷰하는 일산맛집민입니다. 오늘은 MBC 앞에 있는 얼큰 순댓국 고향옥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주얼은 이렇습니다. 지금 배터리가 제가 1%이기 때문에 초간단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국물 맛을 보겠습니다. 매콤합니다. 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프랜차이즈 국밥치고 나쁘지 않아요. 제가 며칠 전 조박사 리뷰로 갔다 왔는데 거기보다는 확실히 양이 한 3분의 1 정도 양이긴 한데요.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. 웨스턴 돔이니까. 떠서 고향옥 순댓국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만큼 남겼고요. 뭐 맛이 없다고 남긴 건 아닙니다. 제가 어제 과음을 많이 해서 입맛이 없을 뿐입니다. 순대는 맛있습니다. 이 순대는 먹어야 되겠어요. 자, 오늘은 MBC 앞에 있는 고향옥을 리뷰해봤는데요. 자, 이런 분에겐 추천드리겠습니다. 프랜차이즈 순댓국집이라도 나는 좋다, 나는 프랜차이즈 순댓국집 좋아한다, 그러면 추천드립니다. 근데 나 진짜 맛있는 순댓국 먹고 싶은데 그런 분들한테는 아닌 것 같아요. 조박사 갔다 와서 제 순댓국의 눈높이가 너무 많이 높아졌겠지만 일단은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음식을 좀 남긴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남겼어요. 제 점수는요, 5점 만점에 2.3점입니다. 감사합니다.